안녕하세요, 리키 주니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트윈 네메시스를 리뷰했는데 이제 진짜 어마무시하게 셌죠. 자, 오늘은 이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마지막 베이인 스크류 트라이던트입니다. 오. 자, 사실 얘는 애니판에서는 갓 시즌에 나온 건 아니고 초제트 시즌에 나왔는데 그래도 뭐 갓베이니까. 자, 예전에 여기 사진 지금 띄워져 있겠지만 트라이던트 일반 랜덤 부스터 1에 있었던 베이가 있었어요. 그거의 갓베이 버전인데, 자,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레이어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레이어인데, 자, 뭔가 좀 이제 노란색으로 돼 있고 좀 원형으로 돼 있어요. 맥시멈 가루다처럼. 자, 그리고 이게 특징은 이제 안에 고무가 있습니다. 진짜 고무가. 그래가지고 힘을 흡수한다고 하는데, 과연 얘만큼 흡수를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렇고요. 자, 디스크와 프레임은 뭐 AC랑 범프인데 얘가 인기가 많이 없었던 걸로 아는데 이거를 사는 이유가 범프 프레임 때문이었습니다. 대부분이. 그리고 드라이버는 웨지 드라이버인데 얘도 노란색이네요. 여기가 이제 쇠로 이제 완전 원형은 아니고 약간 뭐 울퉁불퉁하게 돼 있는데, 일단은 락도 딱히 센 건 아니네요. 뭐 크게 셀 건 아닌데 어쨌든 누구랑 하죠? 비트 쿠쿨칸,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스트라이크 갓 바이키, 트윈 네메시스, 스프리건 레퀴엠, 오랜만에 맥시멈 가루다, 그 다음에 아크 바하무트, 레전드 베이죠. 자, 이 8개의 베이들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잠깐 가루다 프레임을 좀 그때 바이키리 있던 거를 가져와가지고, 왜 안 빠지지? 됐다. 가루다를 플로로 바꿔. 자, 한번 8개의 베이들과 붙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자, 가겠습니다. 오, 잘 부딪히는데, 아직까진 그래도 좀 버티네요. 아직까지 좀 버티는데, 근데 아, 벌써 힘 다 떨어졌네. 이게 스태미나형인데, 그래도 아, 나이트메어는 이겼네요. 그래도 일단 1승. 오, 나이트메어를 이겼네. 자, 다음은 비트 쿠쿨칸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다 돌리고 비트 쿠쿨칸 또 맨날 외관 돌죠, 얘는 또. 자, 붙인다. 오, 트라이던트 벌써 스태미나 다 떨어진 것 같은데 그에 비해 쿠쿨칸은 여유로워요. 어? 약간 비슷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좀 몇 대 부딪혔는데. 자, 비슷합니다, 아직은. 아, 쿠쿨칸 졌습니다. 오, 2승. 맥시멈 가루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맥시멈 가루다! 가루다! 아니, 가루다가 아니지. 둘 다 원형이거든요. 맥시멈 가루다 좀 오래 부딪히면 트라이던트가 버스트로도 한번 이길 수 있는지. 딱딱 부딪히면 안 돼요. 그냥 계속 부딪혀야 되는데 스태미나 싸움으로 가면은 약간 트라이던트가 불리할 것 같은데요. 오, 아, 근데 아쉽게 졌네요. 이게 프레임이 바닥에 닿아서 졌어요, 이게. 아, 약간 아쉽네. 어쨌든 가루다는 못 이겼고요. 자, 그 다음엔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 가겠습니다. 오! 자, 내리 꽂았거든요, 발키리가. 자, 발키리 이기베인, 자, 갓베인은 한 번도 못 이겼는데 그래도 얘라도 이겨라. 는 개뿔. 일단 3승 먹고요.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일단은 지난 시간에 좀 셌던 트윈 네메시스. 아니다, 그냥 레퀴엠 먼저 가자. 자, 오, 레퀴엠 좀 힘차게 돌죠. 트라이던트는 계속 중앙에 있는데, 자, 부딪힙니다. 아직까지는 뭐 누가 먼저 딸리냐 그런 건 없는데 지금 트라이던트가 약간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한데, 오, 설마? 아, 얘도 못 이기는구나. 3승 2패. 레퀴엠 못 이기네요. 아, 이거 트윈 네메시스 못 이길 것 같은데. 약간 늦게 돌렸거든요, 지금. 자. 지금 네메시스 스매시 모드거든요. 또 졌네요. 아, 근데 지금 영상 분량 너무 안 나오는데 네메시스는 몇 번 더 해볼게요. 와, 네메시스 진짜 빠르게 돌죠. 좀 세게 돌지. 오! 더블 버스트. 와, 트라이던트 버스트 나겠는데 네메시스를 무승부를 시킨다고, 이거를 버스트로? 버스트로 무승부면 조금 얘기가 다른데 이거 좀 몇 번 더 해볼만 하겠는데요, 이거?
겁니다. 아, 요즘에 버스트가 안 나와서 좀 싱거운데. 아니구나, 발키리 때 나왔구나. 어이팀이 됐죠. 지금 심이 내려간데, 아, 자, 그러면 네미시스를 그럼 모드로 바꿔볼게요. 의미가 없긴 하지만 어퍼 모드로 바꾸고, 아, 아니구나. 아, 어퍼 모드 맞네요. 트라이던트 끼우고, 자, 됩니다. 오, 과연? 부딪힐랑 말랑하거든요 지금. 아, 트라이던트 근데 얘가 스태미나형인데 왜 이리 약한 거 같죠? 디펜스형급인데요. 약간 회전력은. 아, 졌다 이건. 아, 마지막 바하무트 하나 남았는데 왜 못 이길 것 같죠? 아크 바하무트 먼저 돌리겠습니다. 자, 끝인데요. 오, 아토믹이 외지가 아토믹을 못 이길 것 같아요. 저 드라이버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오, 끝났습니다. 마지막 카페인데 너무. 자, 오늘은 이렇게 스크류 트라이던트 리뷰를 했는데 일단 평가는 딱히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미묘합니다. 왜냐면 드라이버가 너무 구려요. 애초에 이게 이 드라이버 자체가 스태미나형 치고 너무 구리고, 그리고 이 회전력을 흡수하는 거는 아예 없습니다. 그냥 노이즈 막, 아니 노이즈래. 약간 뭐랄까 허위사실? 이런 것 같은데 건질만한 거는 범프 프레임밖에 없어요 진짜. 어쨌든 그리고 자, 지금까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이었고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초제트 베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리리바.